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마포구 연남동 소재의 60억대 꼬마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2호선과 경의중앙선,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홍대입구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왕복 3차선 약 10m 너비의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연남동 파출소 3거리에 위치하여 가시성 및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건물로 공부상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, 지상 3층과 4층은 주택이지만 주택 부분 용도 변경이 가능하고 매도 책임 명도 조건으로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됩니다. 또한 본 매물에서 도보 1분 거리에는 대표적인 hot place 중 한 곳인 연트럴파크가 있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연트럴파크는 자연 친화적이면서 트렌디한 장소로 아름다운 공원과 분위기 좋은 카페, 이색적인 맛집들이 모여 젊은 층과 관광객 수요가 많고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홍대입구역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대지 면적은 약 49평, 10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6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